안녕하십니까? 초록장군입니다. 오늘 뱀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죠? 우리 삼재, 우리 뱀띠 여러분들 진짜 많이 힘들어. 그런데 뱀띠 여러분들이 머리가 진짜 총명해. 진짜로. 총명하고 머리만 총명한 게 아니라 행동도 빨라. 근데 너무 빨리 하면 안 돼. 어? 왜냐면 올해는 삼재잖아. 삼재라서 너무 머리도 빠르고 행동도 빠르면 어떻게 한다? 내가 실수를 할 수 있다. 음, 본인이 실수를 하면 여기에 늪에 빠지는 거야. 왜냐면 이 뱀띠 여러분들은 전체적으로 완벽한 걸 참 좋아해요. 내가 했던 어떤 일에 내가 뱉었던 어떤 말에 흠집이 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. 머리가 총명하고 행동이 빠르기 때문에 어떨 때는 지금처럼 삼재가 들어서 있을 때는 조금 천천히 가야 된다. 해놓고 나서 내가 후회하는 일이 있어. 근데 그걸 수습하려 하다 보니 또 실수가 생기는 거야. 뱀띠 여러분들, 음, 조금 천천히, 어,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, 어, 한 번 더 생각하시고 뭔가를 하시면 맞겠습니다. 서른한 살 우리 기사생 여러분들, 문서에 운이 있다. 내가 문서에 운이 있다는 건 뭐야? 시험에 운이 있다. 뭔가를 내가 하려고 했을 때, 어, 내가 내 이름 석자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운기가 있다. 삼재이긴 하지만 그런 운기가 있으니 그거는 시도를 해보셔도 괜찮다. 마흔세 살 정사생, 가게를 하시는 분도 아니면 뭔가 사고팔고 하셨던 분들, 상반기에 했던 분들 있으실 거예요. 음, 아마 많을 거야. 왜냐면 이게 요때쯤 이 사람들이 문서에 바람이 불어서 이 상반기에 뭔가를 많이 움직이고 뭔가 사고팔고를 많이 했다 그래. 하반기로 가면서 좋다 나쁘다기보다는 이분들은 잘 지켜, 이 상반기의 룰을 잘 지켜서 갔으면 좋겠어. 지금 현재 마흔세 살 여러분들이 이, 이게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딱 중간에 걸려 있는 것 같은 느낌. 앞으로도 못 가고 뒤로도 못 가고 딱 그냥 중간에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란 말이에요. 자동차의 비유를 하자면 그래요. 신호에 걸려 있는 것도 아닌데 달리지도 못하고 뒤로 빠꾸도 안 되고 이 상태에 딱 걸려 있으니 얼마나 답답하셔. 근데 지금 답답하셔더라도 이거보다 나빠지지 않기 위해서, 왜냐면 내려갈 수 있어. 하반기로. 응? 하반기로 가면서 안 좋아질 수 있단 말이야. 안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마흔세 살 여러분들이 좀 많아요. 물론 생년월일에 따라서 틀리긴 하지만 많다고 봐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러니 이분들, 음, 너무 답답해하지 마세요. 뭔가 빠져나가야 되겠다. 뭔가 뒤로 빠꾸를 해서 다시 가야 되겠다. 아니면 되든 안 되든 전진을 해야 되겠다. 이렇게 마음 먹지 마시고요. 일보 후, 후퇴. 잠시 잠깐 시간을 가지고 좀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겠어요. 음력 칠월하고 팔월에는, 어, 지금 현재는 수독.
이 정지 상태에서 동서남북을 한번 지켜보시라는 얘기예요. 그 다음에 오십오 세 을사생, 진짜 이분들 되게 힘들어. 을사생 여러분들 오십오 세 내가 너무 답답하고 힘들고 공든탑이 막 무너져. 화가 난단 말이야. 진짜 화가 날 정도로 막 공든탑이 무너지고 뭔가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도 당하고 내가 지금 내 머리 쪽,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서 수습이 안 될 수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을사생 여러분들도 답답한 이 마음 어디 가서 얘기를 해도 어느 누가 얘기를 누구한테 얘기를 해도 풀리지 않을 거예요. 그런데 내 운기가 하반기로 가면서 그나마 조금 뭔가 이만큼의 실마리가 있을 수 있어. 실마리가 눈에 보인다 그래. 그러니 그걸 좀 기다려 보셨으면 좋겠고요. 음력 칠월은 그래도 유월보다 활기가 차다는 얘기가 나옵니다. 계사생 육십칠 세, 계사생 우리 여러 어르신들, 여러분들. 근데 요즘 육십칠 세는 어르신들이라고 부르긴 좀 그래. 너무 젊으셔서. 육십칠 세 계사생 여러분들은 이사를 하시는 거, 어, 또, 어, 자식이 만약에 같이 살다가 내보내는 거 괜찮아. 내가 나오든가. 어, 그러니까는 움직임이 있는 게 조금 괜찮아. 근데 하반기에 아마 움직임이 조금 있으라 소리가 나오거든요. 물론 삼재에 뭐 이사를 많이 하거나 움직이는 건 그닥 권하지 않지만 이분들 수가 올해는 이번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움직일 수 있는 게 많다는 얘기예요. 내가 움직이긴 움직이되 내가 금고를 가지고 황금을 들고 움직인다 소리가 나와. 그러니 방향만 잘 보고 움직였으면 좋겠어. 자식이 혹시 같이 살다가 결혼을 해서 나간다 하더라도 나가는 자식도, 왜냐면 내 나하고의 음, 운기의 연이 있으니 어, 방향이 조금 틀어지면 안 돼. 육십칠 세. 어, 칠, 팔월에는 나무로 된 물건은 집에 들이지 않는 게 좋아요. 음, 알고 계셔요. 나무로 된 거. 그러니까 뭐 식탁을 바꾼다든지, 어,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뭔가 나무로 되는 물건은 하여튼 들이지 않는 게 좋다고 봐야 돼. 칠십구 세 신사생. 이분들은 올해 몸수일수 진짜 조심조심 또 조심해야 되고, 이상하게 채기가 있는 것 같고, 어? 체하지 않았어. 채기가 있는 것 같고 속이 더부룩하고 자꾸 까부러지고, 이분들 관재, 구설, 관재라고 해서요. 여러분 다 경찰서가 아닙니다. 일일구도 있습니다. 어, 자꾸 이렇게 병원에 갈 일이 자꾸 생긴단 말이야. 칠십구 세 여러분들 절대로 어디 상가집 가면 안 돼. 음, 집안에 누가 식구던가 누가 이렇게 저기를 한다고 그래도 될 수 있으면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. 한 두 달 전부터 이렇게 내 건강이 이렇게 기울어서 이렇게 내려가는 형국이에요.
그러니까는 몸수일수가 안 좋아진다는 얘기야. 원래 지병이 있어서 안 좋아지는 게 아니고요. 이상하게 뭔가가 자꾸 늘어지고 이렇게 자꾸 기운이 없고 자꾸 힘들어지는 그런 형국이라고 그래요. 어? 그러니 어, 우리 신사생 어르신들 몸수 건강하게 잘 지키시고요. 조금만 이상해도 바로바로 병원 가셔야 돼요. 왜냐면 안 그러면 내가 응급실에 실려갈 정도의 어, 일이 생깁니다. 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음, 화신당 초록장군입니다. 여러분들 삶에 요만큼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 물론 제가 하는 말이 다 맞다, 제가 뭐 제 하는 말이 다 틀리다 이게 아니고요. 이렇게 뭔가 살면서 너무 답답할 때는 한 번 정도 음, 이 사람들이 나를 내 띠에 내가 올해 어떤가, 또 아, 이 무속인들이 하는 얘기는 어떤가, 음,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보실 수 있게 저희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. 여러분들 삼재라고 다 나쁜 건 아닙니다. 그런데 음, 평상시보다 조금 더 조심을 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. 음, 더운 여름 잘 지내시고요. 음, 다음 달에 또 뵙겠습니다. 화신당 초록장군입니다. 감사합니다.